여섯 개 동점입니까? 동점이래요.
그렇게 많이 맞췄는데?
패스가 두 번 있었어서 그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대표 한 분씩 나오세요. 자, 재림 씨. 한 분 더 나오세요.
대표 우리 홍석이 나가야지.
자, 홍석 씨 같은 역할
홍석이 계속 해야지.
팀에서 팀에서 아, 한 명씩 일 대일.
나오세요. 그리고 한 분 더 나오시죠. 우리 엔젤 팀 일 대 일입니다. 자, 나오세요. 해나 씨와 주희 씨 나오세요. 자, 또 있죠, 우리 신조어입니다, 이번에. 자,
야, 나 진짜 진짜 몰라. 잠깐만.
바꾸세요. 그럼 두 분 바꾸세요.
저, 아, 그 옵션이 있나요?
자, 없어요.
다른 거?
신조어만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신조어 저희가 제한 시간 삼십 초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일단 최선.
자, 화이팅!
강홍석 씨가 맞추시고
자,
오케이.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최재림 씨가 맞추기만 하면 되고 힌트 주시면 안 됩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어, 그러니까 자, 세 글자.
세 글자.
어. 자전거를 타면서 만두를 먹고 추어탕을 먹으러 갔어.
자만추?
정답!
정답!
<laughs> 자, 그다음에 자, 아, 되게 달달한 액체인데 재미가 없어.
자, 좋아요.
세 글자.
다래째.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벌이 벌이 따는 건데 재미가 너무 없어.
벌이 있다. 벌다.
벌, 그러니까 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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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는
벌.
자, 십 초 남았어요.
거.
벌이 모아?
어, 버, 벌이 아니야, 그냥 그거만 생각해.
어, 자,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잠깐만.
자, 벌이 벌이 꽃에
그 단어가
칠, 육,
꽂혀서 뭘 모아?
뭘 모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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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꿀!
오.
그렇지. 거 근데 그게 재미가 없어.
꿀! 그 재미가 없어. 노잼! 꿀노잼!
정답.
정답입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아.
아, 아, 야, 어, 심장 떨어질 뻔했어.
자, 두 문제 맞췄어요. 아, 대단합니다.
어, 어, 근데 너무 떨려요, 선생님.
자전거를 타고 만두를 먹으러 갔다는 건 정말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거예요.
아, 너무 떨려요.
자.
와.